사십 년 전 오늘 천구백칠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일이일이 군부가 쿠데타로 정권을 장악했습니다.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지금 의회에서는 민주당의 중심으로 한 예산농단으로 시작된 친위 쿠데타가 일어나고 있습니다. 청와대가 기획하고 민주당이 주도하고 국회 문희상 의장이 그 밑에서 집행한 친위 쿠데타 예산농단이 있었습니다. 삼십여 년 정부에서 재정 일하고 국회에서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으로 여섯 번 일하고 간사를 두 번 한 저의 경험으로도 이런 경우가 없는 예산은 처음이었습니다. 그래서 고발되어야 한다는 겁니다. 내용 보겠습니다. 첫째, 본회의가 열렸는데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자료가 없는 첫 예산이었습니다. 정부가 제출한 예산이 국회에서 어떻게 바뀌어서 승인했는지 내용이 올라와 있지 않았습니다. 책상 위에. 십일월 삼십일일 예결특별위원회에 손을 떠나고 난 뒤에 사 플러스 원에서 얼마나 주물렀는지 하는 차이도 볼 수가 없었습니다. 야당만 볼 수 없었는 게 아니고 백오십육 명 찬성한, 그것도 유사일에 가장 낮은 가결률로 통과된 백오십육 명도 자기 지역의 예산이 뭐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. 두 번째, 제안 설명이 없는 초유의 예산 통과였습니다. 원래 어느 당이 되든 예결위원장이 본회의장에 나와서 제안 설명을 합니다. 이거 원천적으로 국회의장이 봉쇄해 버렸습니다. 무엇이 두려운지. 세 번째, 국회 의석 삼분의 일을 넘는 제일 야당이 제출하려고 하는 수정안에 대해서 원천적으로 봉쇄 거부했습니다. 이거 전례가 없었던 일입니다.
그 다음에 네 번째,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뭐냐 하면은 이 시간 현재도, 이 시간 현재도 세입이 없는 세출 예산만 국회를 통과한 겁니다. 유사 이래 처음입니다. 세법이 통과되지 않고 세출 예산을 통과시킨 것은 처음입니다. 집안의 살림도 이번 달에 수입이 얼마가 있는지 보고 쓸 자리 계산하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까지 국회에서 세법을 통과시키고 난 뒤에 세출 예산을 통과시켰는데 지금 오늘 현재 세입 예산안이 존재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사 플러스 원이라는, 보니까 국회 여섯 석 가지고 있는 무슨 정의당, 네 석 가지고 있는 어디 민주평화당인가 하는 곳, 바른미래에서 발언이 떨어져가는 일곱 명의 남은 정당, 그리고 열 석을 가지고 있는 무슨 대안신당이라는 스물일곱 명 포함해서 백오십육 석을 가까스로 맞춘 그런 구조하에서 통과시킨 초유의 예산입니다. 밀실 속에서 내년도 예산안 내용을 들여다본 다섯 명 속에 예결위원은 두 명뿐이에요. 나머지 세 명은 예결위원도 아닙니다. 볼 자격이 없는 사람입니다. 이것에 대해서 정부 측 대변으로 대표자로 나오는 경제부총리는 이 없다고 한 것에 대해서 가슴을 얹어놓고 반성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. 문희상 의장님, 당선되고 난 뒤에 국회에서 첫 번째 마이크 잡았을 때 집권 일 년 차는 청와대의 계절이고 이 년 차 이후부터는 국회의 시대다. 왜 국회의장이 무소속이어야 한다는 것을, 정당의 소속을 갖지 않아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다. 역지사지해서 소수 정당과 야당에게 더 배려해야 되겠다 하는 다짐은 어디에 갔습니까? 화장실에서 전화로 주승용 부의장에게 맡기고 도망가듯 한 의장님, 이 공로를 민주당은 다음 공천에서 꼭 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. 촛불로 정권을 잡았습니다마는 민심의 횃불은 결코 용납하지 않고 이 정권 무릎 꿇게 할 것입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다음으로 신보라 최고위원 말씀.